국가 간에 금기시된 일 중에 하나는 국경을 정확히 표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의 국가의 영토 중에서 작은 부분이라도 놓치지 않으며 정확하게 표기하여 상대방 국가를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물론 실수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재빠르게 사과하면서 잘못을 정정하면 누가 뭐라고 하지 않겠죠. 간혹 국가가 너무 작거나 아니면 국가에 딸린 섬을 실수로 누락시키는 것은 봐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한국에서는 독도를 꼭 빼놓지 않고 그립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엄청난 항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과감하게 한국 전체를 세계지도에서 드러내버린 나라가 있어 적지 않은 논란을 샀습니다. 물론 이 사건은 발생된 지가 좀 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한국 네티즌들이 기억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현재 상황에도 매우 적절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의견이 다방면에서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한국 지도를 삭제한 이유가 무엇이며 현재 무슨 이유로 역풍을 맞는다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일본의 소니는 한국의 지도를 세계 지도에서 과감하게 지워버리는 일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커뮤니티 관련 지도를 제작해 본사에 놓았는데 보시다시피 한국이 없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 정도에 벌어진 일인데 그럼 왜 소니가 한국을 지도에서 사라지게 했는가라는 궁금함이 생깁니다. 이에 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놀라운 것은 한국이 먼저 그랬다는 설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삼성은 갤럭시 제품 홍보를 위해서 전세계 프리젠테이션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매년 치러지는 행사로 삼성 부사장이나 주요 고위급 임원이 직접 영어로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프리젠테이션이죠. 이 가운데 등장한 세계 지도에서 일본이 없었던 것입니다. 당시 일본 네티즌들은 즉시 이 지도를 공유했습니다. 그러면서 절대 삼성 제품은 사지 않겠다. 삼성이 한 일을 기억하자. 그들은 고의적으로 삭제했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일각에서는 삼성이 워낙 일본에서 고전하고 핸드폰도 점유율이 낮으니까 신경 안 쓴 게 아니냐는 말도 있는데 당시 삼성의 일본 핸드폰 시장 점유율은 십 퍼센트로 오 위에 랭크돼 지금과 매우 큰 차이는 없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일본은 삼성을 잘 안 씁니다. 삼성 로고도 떼어버리고 갤럭시만 붙여야 팔릴 정도였죠. 심지어 삼성 핸드폰만 안 쓰는 게 아니고 삼성 반도체와 하이닉스 반도체도 삼십 퍼센트 미만을 가져다 씁니다. 따라서 삼성치고 매출이 낮은 일본 시장을 지도까지 지워가며 홀대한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만 삼성이 의도적으로 일본을 지도에서 지워버렸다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다만 삼성의 영향력을 봤을 때 일본이 사라진 지도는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봤을 것이고 이에 일본 대중들이 화를 냈던 사건입니다. 그러고 나서 마치 리벤지 매치와 같이 소니가 한국을 지도에서 사라지게 했다는 것이 유력한 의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금까지도 역풍을 맞고 있는 것은 한국이 아니고 유독 일본이 그렇다고 합니다. 삼성은 일부 극우 회원들에게만 잠시 공유되고 넘어간 반면 한국에서는 많은 네티즌이 아직도 그 얘기를 한다는데요. 특히 한국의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이 출시될 때마다 관련 이미지가 등장해서 불매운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은 한국에서도 매우 인기가 많은 게임셋으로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마다 줄 서서 구매하거나 매진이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다른 때와 분위기가 매우 달랐습니다. 작년에 일본에서 시행된 수출 규제로 인해서 No Japan 불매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긴장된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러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현재 예약 판매 중인데 일 차 때 이십오 분 만에, 이 차 때에도 한 시간 만에 매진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미 일 차 판매 때 한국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이 매진됐다는 소식이 일본에 대대적으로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 네티즌들의 말투를 배워서 그대로 답글을 달았습니다. 선택적 불매운동 하고 있다면서 한국인들은 No Japan이라고 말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를 비롯해서 일본 제품을 원래는 좋아한다면서 약간은 조롱에 가까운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마다 등장하는 것이 바로 과거 소니의 지도입니다. 오히려 한국 네티즌들은 소니가 사용했던 지도를 꺼내 들면서 플레이스테이션 불매운동을 벌이는 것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진 사례가 나오지만 해당 기업 입장에선 자신들의 했던 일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 네티즌들이 공유하는 모습은 자칫 자신들의 매출이나 이미지에도 영향을 줄까 우려도 되기에 역풍을 맞는다는 의견도 다수의 네티즌들로부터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런 것은 일본 제품의 불매운동의 불씨가 되살아나 다른 기업으로도 여파가 전달되는 것입니다. 한 한국 네티즌은 정신 차려야 한다, 선택적 불매운동을 하면 안 된다며 그들이 사과할 때까지 가야 한다고 독려합니다. 물론 소니가 실수로 그 지도를 사용했을 수 있습니다만 네티즌들은 일본은 한국 관련 지도나 명칭을 삭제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면서 고의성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진행되고 있는 도쿄올림픽 지도에서는 독도를 일본 영토로 슬그머니 집어넣어 표기해서 참가국인 한국에서 올림픽 보이콧 논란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끝까지 독도를 한국 영토로 제대로 수정해주지 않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도 평창올림픽 때 일본을 그리지 않아서 일본도 똑같이 대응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한국은 작업을 했던 외주업체의 실수였습니다. 당시 일본 스가 관방장관이 평창올림픽에서 일본이 보이지 않는다며 당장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한국은 이를 수용하여 곧 수정한 지도를 다시 공식 홈페이지에 올리면서 사건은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런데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한국의 항의를 받고 지도를 수정하는 시늉만 했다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독도가 잘 안 보여서 수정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일본 영토의 색을 점으로 찍어놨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점의 형태로 꼼수를 부리면서 여전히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의 지도 도발은 여전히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같은 전 세계 회원국들이 보는 세계 지도에도 독도 울릉도가 일본 영토로 표기되어 있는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지난 사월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더블유에이치오의 명백한 문제와 오류가 있어 시정을 두 달 넘게 요구해오고 있지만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를 무시하고 지도에 독도와 울릉도를 한국으로 고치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심지어 주한 영국 대사관의 홈페이지에도 버저시 동해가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고 독도가 없습니다. 문제는 영국 정부는 동해를 일본해로 단독 표기한 지가 꽤나 오래되었다는 점이고 잘 안 고쳐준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일본이 제작한 국제 버전의 일본의 지도가 전세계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뜻이 됩니다. 또한 각종 글로벌 기업들에도 이러한 영향은 나타나죠. 최근 네티즌들은 애플 지도에서 독도 명칭이 검색이 안 된다는 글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예전에는 아이폰에서 독도가 나왔는데 이제 지역 숫자 표식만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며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다는 글을 올리면서 불매해야 되는 게 아니냐고 되물었습니다. 물론 이에 관해서 일부 네티즌들은 애플은 오픈소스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요청에 의해서 아마 다케시마 명칭으로만 쓰이는 것 같다면서 한국에서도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구글 지도도 독도 명칭이 사라지고 연이어 일본해가 표기된 바가 있어 국내에서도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독도는 여전히 리앙쿠르 암초로 표기가 되어 나오는 모습도 일본의 조치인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일본보다 시장이 작다는 이유로 뜻밖의 차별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세계 다국적 기업에서 한국은 일본보다 시장이 작은 경우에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경우가 있으며 아이폰 같은 경우 가격이 일본보다 비싸게 출시되는 등 한국 네티즌들의 반발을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맥락에서 한국 당국도 노력을 안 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동해 일본해 병기가 통과됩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뉴욕주 교육국이 모든 공립학교에 동해와 동해와 일본해를 병기하도록 지시한 사례, 이천십칠 년 미국 버지니아주에서 모든 교과서 출판사에 동해 일본해를 병기하는 법안이 통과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세계 지도에서 동해가 단독 표기되거나 일본해와 병기된 사례 비율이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삼 퍼센트에 머물렀지만 이천구 년 이십팔 퍼센트, 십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엔 사십 퍼센트 등으로 급증하면서 전 세계도 동해를 인정해주는 분위기입니다만 여전히 육십 퍼센트는 일본의 단독 표기라는 것을 상기해야 합니다. 과거 거의 동해, East Sea로 표기되던 한국의 바다가 일본해로 병기되는 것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이러한 것은 과거 일본의 제국주의로 인해서 모든 명칭을 일본으로 바꾼 상황에 나온 것이기 때문이고 유엔 지명 표준화 회의에서도 이런 경우에는 동해와 일본해를 병기해서 표기하는 것이 옳다는 의견을 제시하기 때문에 한국도 최소한 동해 단독은 아니더라도 일본해가 표기되는 일은 없도록 적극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경덕 교수는 일본의 지도 도발에 관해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일이고 이들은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결국에는 국제 분쟁화를 시키고 독도와 같이 국제재판소로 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한국과 일본은 여전히 지도에 대해서는 서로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소스가 일본 불매운동 등에 사용되면서 뜻밖의 역풍이 부는 모습도 연출되고 있습니다.
쓰리블튜브 여기서
조 바이든은 중국과 절대로 싸우지 않았다. 미국인은 역대 행정부 중 최악의 실패를 지켜봤다. 공화당의 펜스 현 부통령과 민주당의 해리스 상원의원이 강하게 격돌했다. 칠 일 밤 아홉 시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열린 부통령 후보 티비 토론에서다. 펜스 부통령과 해리스 의원은 각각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조 바이든 후보의 러닝메이트다. 당초 부통령 후보 토론은 최근 대선 후보 간 첫 토론이 난장판으로 흐르며 주목도가 떨어지는 듯했다. 이날 부통령 후보 토론보다 오는 십오 일 대선 후보 이 차 토론에 더 이목이 모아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며 상황이 미묘해졌다. 이 차 토론 개최 여부를 장담할 수 없게 되면서 부통령 후보 간 입씨름에 관심이 모아졌다. 시작부터 남달랐다. 진행을 맡은 수전 페이지 유에스에이 투데이 워싱턴 지국장은 미국인은 정중한 토론을 볼 권리가 있다며 이례적으로 매너를 강조하고 나섰다. 볼썽사나웠던 첫 대선 토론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읽힌다. 하지만 이날 토론 역시 불꽃이 튀었다. 민주당의 미래 권력으로 여겨지는 해리스 후보는 첫 주제인 코로나 십구를 두고 트럼프 행정부를 몰아세웠다. 그는 행정부의 무능으로 너무나 많은 희생을 치렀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이끄는 행정부가 역대 최악이라고 깎아내렸다. 해리스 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백신을 맞으라고 한다면 맞지 않겠다고도 했다. 이에 펜스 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건강을 최우선에 뒀다고 반박했다. 그는 그러면서 백신에 대한 신뢰성을 훼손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생명을 놓고 정치를 하는 걸 멈춰달라고 말했다. 해리스 후보는 아울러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무역 전쟁 역시 비판했다. 그는 중국과 무역 전쟁에서 졌다며 오히려 삼십만 개의 제조업 일자리를 잃었다고 질타했다. 이에 펜스 부통령은 지지 않았다며 바이든 후보야말로 중국과 절대 싸우지 않았다고 일갈했다. 부통령 후보 토론은 이날로 끝났다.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 간 두 번째 대선 후보 토론은 십오 일로 예정돼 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십구에 감염돼 있는 상황이어서 개최할 수 있을지 장담하기 어렵다. 이십구 일 열기로 했던 삼 차 토론 역시 마찬가지다. 코로나 감염 트럼프는 기고만장, 지지율 하락 공화당은 전전긍긍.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이전의 공격적인 모습으로 돌아왔다. 전염 우려에도 백악관 집무실 근무를 강행했고 트위터에는 잇따라 자극적인 글을 올렸다.
하지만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와의 지지율 격차가 계속 커지면서 공화당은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퇴원 사흘째인 칠 일 백악관 내 집무실인 오벌 오피스에서 허리케인 델타와 코로나 열아홉 경기 부양 협상 관련 보고를 받았다. 지난 이 일 코로나 십구 확진 사실이 공개된 뒤 집무실 근무는 처음이다. 마크 메도스 백악관 비서실장은 대통령과 직접 소통하는 직원은 마스크, 고글 등 안전보호 장구를 착용한다고 설명했다. 숀 콜리 대통령 주치의는 대통령이 나흘간 열이 없고 스물네 시간 동안 증상이 없다면서 오 일 채취한 대통령의 혈액에서 코로나 십구 항체도 검출됐다고 발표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적극 활용했다. 육 일 사십여 개의 글을 올린 데 이어 칠 일엔 무려 예순여덟 개의 트윗으로 건재를 과시했다. 신의 축복 같은 주장을 반복한 것이다. 민주당을 겨냥한 공격도 계속했다. 그는 대권 경쟁자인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를 향해 몇 년 전부터 미쳐있다고 비난했고, 급진 좌파 민주당원들이 내 선거운동을 염탐하고 쿠데타를 일으키려 한다는 예의 음모론도 마다하지 않았다. 특히 트위터에 올린 영상에선 자신이 처방받은 리제네론 항체 치료제를 치켜세우며 내가 받은 걸 여러분도 받게 하고 싶다면서 무료가 되게 할 것이라고 큰 소리를 쳤다. 하지만 미 뉴욕타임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받은 렘데시비르 구입에 최고 삼천백이십 달러가 들고 리제네론 약품은 아직 실험 단계여서 일반인은 구할 수도 없다고 지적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의 응급 헬기 이용, 진단검사, 입원 치료 등에 일억 원 이상이 소요됐다고 분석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막무가내식으로 자신감을 보이는 것과 달리 공화당은 전전긍긍하고 있다. 미 씨엔엔 방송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후보의 십육 퍼센트포인트 뒤진 데 이어 이날 공개된 친트럼프 매체의 대표격인 폭스뉴스 조사에서도 구 퍼센트포인트 차이를 보였다. 게다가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으로 역전한 결과가 나왔던 공화당 성향 라스무센 조사에서도 팔 퍼센트포인트가량 밀렸다. 경합주로 꼽히는 애리조나, 펜실베이니아, 위스콘신, 미시간, 뉴햄프셔도 바이든 후보 우세로 기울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텍사스, 미주리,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도 눈에 띄게 치고 나가진 못하는 상황이다. 씨엔엔은 현 상태로 투표가 진행되면 바이든이 선거인단 이백구십 명을 확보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대통령 당선 기준은 이백칠십 명이다. 대선은 물론 상하원 선거에서도 공화당이 밀리는 듯한 양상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다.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은 공화당 현역 상원 의원이 출마한 사우스캐롤라이나, 몬태나, 알래스카에서도 민주당이 승리를 낙관하고 있다고 전했다.
민주당은 백 년 이상 한 번도 당선자를 내지 못했던 켄터키주에도 선거 자금을 집중 투입할 정도로 여유를 보이고 있다. 익명의 공화당 선거 전략가는 더 힐의 사람들은 트럼프가 사 년 더 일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서 이제는 그에게 지쳤다고 토로했다. 콜라 건넬 때도 목숨 거는 곧 트럼프 기행에 조롱받는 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고도 무단 외출, 조기 퇴원 등 돌발 행동을 일삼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향해 외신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 세계 초강대국의 위상이 최고 지도자의 기행으로 손상됐다는 얘기마저 나온다. 영국 일간 가디언의 마리나 하이드 칼럼니스트는 지난 육 일 트럼프 대통령의 정신나간 발코니 연설 후 우리는 숨이 턱 막혔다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모든 최고의 약을 복용하고 다른 모든 사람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남자다운 남자라고 트럼프 대통령을 조롱했다. 지난 오 일 완치 판정을 받지 않은 채 백악관으로 돌아와 발코니에 오른 뒤 보란듯이 마스크를 벗고 거수경례까지 한 트럼프 대통령의 행동을 겨냥한 것이다. 마리나 하이드는 이에 그치지 않고 그동안 대통령 수행원들에게 임무 중 사망은 대통령을 위해 총알을 대신 맞는 것을 의미했다며 하지만 이젠 다이어트 콜라를 건네는 것도 이런 의미에 포함된다고 꼬집었다. 이어 우리는 미국 대통령이 항상 거짓말을 하는 걸 예측하게 됐다며 트럼프는 최악의 공포를 증명하는 가장 설득력 있는 증거라고 덧붙였다. 소설가 프랜신 프로즈도 같은 날 가디언에 기고한 칼럼에서 신의 존재가 확실히 증명될 수 없지만 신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건 손해가 아니다는 이른바 파스칼의 내기를 거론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경솔함을 부각했다. 그는 또 우리는 고난으로부터 배우고 고난이 가르침을 준다고 믿고 있다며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교육이 불가능할